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열한 시 종합뉴스 삼육오 헬스 마이랑이 베이로 변호사 윤영준 다이나스피크 제이피 에듀케이션 에듀킹덤 컬리지 다네모라 이엘 디자인 전망 좋은 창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사이클론 가브리엘 당시 생명을 구한 경찰관 다섯 명이 용감한 상을 받았습니다. 헤레타운과 헤이스팅스에서 네 살 어린이와 팔 개월 어린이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홍수로부터 구조됐습니다. 한 해 동안에 이렇게 많은 경찰관들이 용맹상을 받은 것은 처음입니다. 올해 경찰 용맹상 Police Brave Award 수상자들은 사이클론 기간 동안 영웅적인 노력을 기울인 공로를 인정받아 연단에 나란히 섰습니다. 앤드류 코스터 경찰국장은 그들은 생명을 구했고 그 일을 단지 자신의 일을 한 것이라고 표현하며 매우 겸손했다고 전했습니다. 주택시장은 구월에 매매 건수가 약간 감소하면서 봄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뉴질랜드 부동산 연구소 알이아이엔제트에 따르면 구월 뉴질랜드 전역에서 매매된 주택은 오천사백삼십구 건으로 팔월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오클랜드 마이너스 오 점 이 퍼센트, 와이카토 육, 마이너스 육 점 일 퍼센트, 베이 오브 플렌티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이며 기스본 마이너스 십일 점 사 퍼센트, 하우케스베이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타라나키 영 점 칠 퍼센트, 웰링턴 마이너스 일 점 영 퍼센트, 웨스트코스트 마이너스 이십오 점 육 퍼센트였으며 캔터베리 마이너스 팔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오타고가 마이너스 사 점 구 퍼센트, 열 개 지역의 매매가 감소했습니다. 노스랜드 십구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 마나와투 왕가누이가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했으며 넬슨의 말보로와 타스만이 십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 사우스랜드 오 점 오 퍼센트 상승 등 네 개 지역에서는 구월 중 높은 매매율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구월을 제외하면 올해 구월 매출액은 이천십일 년 이후 한 달간 가장 낮았고 봄으로 향하는 시장은 여전히 극도로 부진한 상태임을 시사합니다. 가격은 구월 전국 중앙값이 칠십팔만 오천 달러로 팔월에 비해 이 점 삼 퍼센트 올랐지만 지난해 구월에 비해서는 삼 점 일 퍼센트 하락하면서 소폭 상승했습니다. 매월 매매 구성 차이를 조정하는 알이아이엔제트 주택 가격 지수는 팔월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했고 작년 구월 대비 삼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노동당 대표 크리스 힙킨스는 어젯밤 최종 지도자 토론에서 선거운동 초기보다 훨씬 더 공격적 입장을 취했습니다. 힙킨스는 국민당의 크리스토퍼 럭슨에게 여러 번 반복하여 도전했으며 럭슨은 그에게 진정하라고 반복적으로 요청했습니다. 힙킨스는 노동당 대표가 올해 총리직을 맡은 이후 내각을 통제하지 못했다고 말한 것에 대한 응답으로 국민당 국회의원의 괴롭힘 스캔들로 타격을 입혔습니다. 이러한 비난은 티비엔제 토론 중 과세와 복지수당 및 연정 파트너에 대한 의견 차이를 배경으로 나왔습니다. 럭슨은 좌파 연합정부가 국가의 재앙이 될 것이라는 자신의 신념을 반복했으며 힙킨스는 진정한 혼란은 내각 테이블 주위에서 윈스턴 피터스와 데이비드 시모어를 다루려는 것이라며 그들은 당신 주위를 돌고 있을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럭슨은 힙킨스에게 자신의 내각을 관리할 수 없었다며 올해에만 다섯 명의 내각 장관을 잃었다고 공격했으며 힙킨스는 장관들에 대한 그의 매우 높은 기준 때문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무료 영어 코스가 있습니다. 바로 다이나스픽입니다. 한국어 문의는 공이칠 오일사 육사공팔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뉴질랜드 퍼스트의 윈스턴 피터스는 선거 후 권력 균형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지만 뉴질랜드인들은 그가 부총리가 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최신 뉴스 오브 리드 리서치 여론조사에서는 우파가 시월 십사일 이후 정부를 구성할 경우 선호되는 옵션으로 액트의 지도자 데이비드 시모어가 선정됐습니다. 최근 뉴스 오브 리드 리서치 여론조사에서 우익 블록이 선거에서 이기면 소수 정당 중 누구를 부총리로 선호하냐고 물었으며 액트의 대표인 데이비드 시모어는 사십오 점 칠 퍼센트로 훨씬 앞섰고 윈스턴 피터스는 이십칠 점 삼 퍼센트로 뒤졌습니다. 나머지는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좌파 블록이 선거에서 승리한다면 소수 정당 중 누구를 부총리로 선호하냐는 질문에는 녹색당의 공동대표인 제임스 쇼가 삼십팔 점 구 퍼센트로 확실한 지지를 얻었고 공동대표인 마라마 데이비스는 십오 점 칠 퍼센트로 크게 뒤졌습니다. 테파티 마오리 공동대표인 라위리 와이티티와 데비 응가레와 페커는 각각 오 점 구 퍼센트와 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거의 이십 퍼센트가 무응답 또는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국민당은 중국의 해외 고급 주택 구매자들에게 세금을 부과할 수 있다는 입장을 확고히 밝혔습니다. 국민당은 뉴질랜드인의 세금 감세를 위해 이백만 달러가 넘는 고급 주택을 외국인들에게 판매하고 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니콜라 윌리스 국민당 재무 대변인은 현재 주택 구입이 완전히 금지됐기 때문에 우리가 제안하는 것은 그들에게 나쁜 상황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구매자 중 다수는 외국인 구매자 금지 이전에 시장의 상당 부분을 차지했던 중국 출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에 뉴질랜드가 체결한 조세 조약에는 뉴질랜드가 중국 구매자들에게 키위들보다 더 많은 세금을 부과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명시하고 있습니다. 국민당은 세금 전문가인 로빈 올리버의 조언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뉴질랜드의 조세 조약은 소득세에만 적용되며 추가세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를 포함한 일단의 국가들에게 불리한 대우가 아닌 우대를 주는 문제이기 때문에 조약에 문제가 없으며 가능하다고 생각하나 중국이 이 계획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면 궁극적으로 양국이 협상할 문제라고 올리버는 덧붙였습니다. 오클랜드 빈곤 퇴치 행동의 아그네스 메갈레는 노동당 대표 크리스 힙킨스와 럭슨에게 목요일 밤 티비엔제 지도자들의 토론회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 가족들의 어려움을 어떻게 도울 것인지를 물었으며 이는 토요일 선거 전 마지막 정면 충돌을 야기시켰습니다. 힙킨스는 럭슨의 국민당이 복지 혜택을 줄이기를 원한다고 말했으며 럭슨은 국민당 정부가 인플레이션에 맞춰 복지 혜택을 늘릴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를 부인했습니다. 힙킨스는 뉴질랜드인들이 기억해야 할 두 가지가 있다며 크리스토퍼 럭슨의 계획에 따라 최저 소득 가구들은 연간 이천 달러의 손실을 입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힙킨스는 삼백여 명의 거대 집주인들이 세금 감면으로 각각 백만 달러를 받게 될 것이며 그것은 럭슨의 도덕적 나침반이 완전히 잘못됐음을 보여주는 것이며 많이 가진 사람들에게 주기 위해 가장 적게 가진 사람들에게 돈을 가져가길 원한다고 럭슨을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럭슨이 대답하기도 전에 마겔레는 끼어들며 총리 미안하지만 노동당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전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사회자 제시카 머치 맥케이도 힙킨스에게 노동당이 빈곤에 대해 충분히 조치했는지 물었고 어린이 열 명 중 한 명은 여전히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에이에스비는 올해 들어 열두 번째로 정기예금 이자율을 인상했으며 국내 주요 은행 중에서 최고의 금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가 한창이던 이천팔 년 이후 뉴질랜드 주요 은행들이 제시하지 않은 금리로 다섯 가지 에이에스비 정기예금은 십에서 삼십 베이시스 포인트 증가해 육 퍼센트 또는 육 점 일 퍼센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비의 애덤 보이드 개인은행 담당 전무는 고객들이 현재의 고금리 환경을 이용함에 따라 정기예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에이에스비 고객들이 십이 개월 만기 정기예금을 받는 건수가 지난 일 년 사이에 두 배로 늘었고 에이에스비 고객의 거의 사분의 삼이 에이에스비의 저축 상품이나 정기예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에이에스비는 지난달 인상된 주택 대출금리에는 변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다른 은행들도 대출금리를 칠 퍼센트대로 올렸으나 그전에 에이에스비는 대출금리를 칠 퍼센트 이상 올린 첫 대형 은행이 됐었습니다. 이는 중앙은행 알비엔제트가 금리를 사실상 결정하는 공식 현금 금리 오씨알을 네 차례 연속 유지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오씨알은 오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식품 가격 인플레는 소비자들이 체감하기에 충분히 빠르지는 않지만 계속 완화되고 있습니다. 엔지 통계청에 따르면 구월 한 달간의 식품 가격은 계절적으로 조정된 기준으로 사실상 변동이 없었습니다. 이로써 식품 가격 인플레이션은 팔월 현재 팔 점 구 퍼센트에서 팔 점 영 퍼센트로 낮아졌으며 이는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 수치가 칠 점 사 퍼센트였던 이후 우리가 본 식품 가격 인플레이션율 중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올해 초 식품 가격 지수는 십이 점 오 퍼센트로 삼십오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최근의 수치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식품 가격이 실제로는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계절 조정 후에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뉴질랜드 통계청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과 비교해 구월의 식품 가격 변동은 과일과 채소 가격이 삼 점 구 퍼센트 하락했고 계절 조정 후 영 점 구 퍼센트 추가 하락했습니다. 육류와 가금류, 어류 가격과 식료품, 식품 가격은 변동이 없었습니다. 비알코올 음료 가격이 일 점 영 퍼센트, 식당 식사와 즉석 식품 가격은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식품 가격은 소비자 물가지수 전체 구성의 오분의 일을 약간 밑돌고 있는데 이는 우리가 주로 인식하는 인플레이션 측정치입니다. 구월 분기 씨피아이 수치는 시월 십칠일에 발표될 예정인데 현재로서는 연간 인플레이션율이 유월에 육 점 영 퍼센트 수준에 근접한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비 수석 경제학자 마크 스미스는 올해 삼 분기 식품 가격이 영 점 팔 퍼센트 올라 삼 분기 씨피아이에 영 점 일오 퍼센트 포인트 기여할 것이라며 이천이십일 년 말 이후 분기별로 가장 낮은 상승률을 기록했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뉴질랜드인들에 준하는 기타 자격을 갖춘 태평양 지역 주민들을 텔 아비브에서 탈출시키기 위해 특별 항공편을 편성하고 있습니다. 나나이아 마우타 외무장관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점령 지역의 상황이 매우 불안정하기 때문에 민간 항공기를 타고 이 지역을 떠날 수 있는 뉴질랜드인이라면 누구나 그렇게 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지난 토요일 팔레스타인 이슬람 단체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향해 예상치 못한 공격을 감행해 로켓포가 발사되고 무장 괴한들이 국경을 넘었습니다. 이에 대해 이스라엘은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에티하드 항공의 첫 번째 정부 항공편은 앞으로 며칠 안에 출발해서 아부다비에 도착할 예정이지만 좌석수가 제한돼 있다고 아우타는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뉴스허브, 원뉴스, 알엔제트, 뉴질랜드 헤럴드, 스터프, 인터레스트 닷 코 닷 엔젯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이 원 팔십팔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십 원 구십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구십사 원 팔십육 전입니다.